네, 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2022년 9월 8일 실전 고수클럽 금적금왕 인사드립니다. 일단 올라갈 자리 311.20. 첫 생명선 5분봉이 넘기면 다 간다 보고, 1번, 2번을 넘기는 선 연놈도 매수, 여기도 매수, 여기도 매수, 다 매수해요. 매도가 없어요. 자, 절반을 제가 던지고요. 선물 지금 여기 있다가 40%를 빼고 그 위에 50%, 60% 청산, 옵션 지금 절반을 빼고, 자, 8590까지 60% 청산. 자, 이제 여기다가 60%를 던져보고, 자, 지금 6065짜리가 70%, 갖고 있는 거 70%. 자, 그 다음에 90이 하나 더 던집니다. 원래는 8085 여기까지가 이제 80% 청인데 하나 더 던지고, 대장 아직 멀어. 자, 옵션, 자, 여기다가 80%까지 던져보세요. 자, 선물 90% 청산짜리 308.85 사이드 쪽으로 올 수 있다. 자, 요놈이 이제 나가요. 아직 안 나온 사람. 한나도 이러면 안 돼. 최대층 자리는 95 보이지? 이번에 9500 최대층 자리. 자, 여기다가 반을 다 빼고, 일단 65는 반을 빼고, 자, 이제 여기다가 40% 던지고, 자, 이번에는 여기다 반을 던져요. 6570까지 반을 던져요. 지금 팔고 있는 거는 20 거, 10 거 같이 던지고 있는 겁니다. 3035의 절반. 우린 85까지 80% 던진다. 자, 이제 절반은 이제 던져요. 자, 이제 반 딱 빼고, 반을 빼놓고, 저놈도 20% 던지고, 자, 이렇게 20%만 던지고, 이제 선물 20% 뺐다. 일단 3호까지 반만 빼요. 지금 여기 밑에 잡아놓은 것도 있죠. 이렇게 3호까지 반만 빼고, 자, 이제 일단 40% 던지고, 자, 3035의 반. 여기 있는 3호는 어쩐다고? 요놈 빼라고 해. 놔두고, 자, 이제 반 뺐다. 점점 이거 기다려봐. 자, 하나만 더 빼고, 자, 탄다 타. 잘하면 탄다 봐라. 1분봉 4호가를 분봉을 파고 있다. 다 보인다. 1번 버텨. <clears throat> 자, 이제 60% 층을 서서히 들어가. 다 던지지 마. 자, 이제 60% 빼고, 자, 이번에 기본 담보를 3540에 잡고, 자, 이제는 여기 한 20% 던져놓고요. 여기 위에 두 개 20% 던져놓고요. 여기다 30%, 80까지 30%.
여긴 콜이 2 있어요. 버텨냅니다. 다 버텨낼 겁니다. 기다리세요. 자, 이제 30% 나가고 나 틀림없이 매집했다. 자, 이제 40% 청산 자리. 아직 반도 아직 안 던졌네. 자, 여러분 이제 1호부터 2호의 절반을 던지세요. 자, 나는 요놈이 부담이 돼서 이 10에서는 앞에 있는 거 빼고 갈랍니다. 인정. 다 들었다 1번. 요놈도 인정. 왜냐면 밑에 매집이 되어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이제 여기서 반 빼, 이제. 총 매집분 반 들어간다. 1호부터 2호. 자, 절반. 자, 옵션은 이제 39를 갔죠. 아까 37, 39까지 이제 덜어도 돼. 가만히 있어. 95부터 05는 얘를 더 빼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신 분은 이렇게 좀 추가청을 여기까지 딱 한 60% 당겨놔보세요. 짧지만 짧은 파동입니다. 이거. 자, 여기가 여러분이 알죠? 여기가 70%에 여기가 80에, 자, 이제 70% 청산 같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70% 청산에 전체양 70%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양의 70% 다 던져 있다가, 자, 대장이 찍어놓은 5 나갔다. 자, 70% 나가고, 와, 대박. 자, 옵션. 와, 나 수익이 2200달 넘어가 본데, 이제. 기다려요. 자, 여기가 80% 청산자리. 원래 7호인데 6호부터 80% 청산. 안 던진 데는 서서 던지고 가. 계속 던지고 가. 원래는 여기서 타면 그냥 뜬 타버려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13분에 안 타고 14분에 탔으면 바로 가. 연놈 때문에 얘가 눌러주는 메꿨어요. 메꾸는 자리. 요렇게 들어가도 되고. 나이스. 대박이다. 와, 7호 나가버렸다. 자, 5분봉에 있는 것은 일단은 7075에서 일단 정리를 좀 해볼게요. 5분봉 건 일단 정리를 좀 해보고. 자, 선물 여러분 80% 누구나 나왔겠지. 7075에 여기까지 딱 80% 던졌대. 자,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남은 전량 좀만 더 보자, 알았지? 자, 선물 90% 청산 들어간다. 자, 나머지 계속 던져. 자, 여러분은 여기까지 90% 던져. 그리고 목표를 여기서부터 이제 인정한다. 자, 90% 선 들어가, 이제. 자, 90% 청과 목표 준비. 여기 보이지? 1호 보이지? 1호 보이지? 나만 보인 거 아니지, 지금은? 5분은 좀 빨리 던졌다. 양이 너무 많아, 오늘.
아까 63,000원 간다는 자리도 왔대요. 자, 목표 준비. 목표 준비. 목표 들어갔어. 목표 청산 들어간다, 진짜. 더 가라, 더, 더. 공어 나왔다. 다들 1순위제, 우리 방은. 지금은 나가본다, 지금부터. 여기부터 목표입니다. 여기까지만 보겠어. 대장 4원까지만. 또 막 컨디션 조절한다고 막 전날 막 술을 곤드레 만들어 먹으면 안 됩니다. 술은 절대 난 안 먹어요. 자, 8년차는 1호까지 먹어도 돼. 10년차는 3공까지 먹어도 돼. 나 틈 시작했다. 8년차는 1호 2공까지 먹고 대장 3개 남고. 자, 8년차들 무포자 다 양번. 8년차 무포 다 양번. 내 방에 들어온 8년차들 다 무포. 아따, 2개 더 주라. 나 나갈란다, 나가. 원래는 90까지 나가야 되는데 안전하게 80까지 나가자. 한 개 남고, 한 개 남고, 에라, 무무껏 사라지고. 자, 우리 방 전략 목표 한번 익절 합시다. 알았죠? 예, 장이 좀 수상하다. 알았죠? 냄새가 꾸리꾸리꾸리 나네. 요렇게 팔았다 생각해. 아이씨. 아이. 자, 아침에 제가 들어간 거 맞습니다. 한 번, 두 번 들어갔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또 들어갔고요. 네 번, 두 개입니다. 다섯 번 들어간 자리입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 여섯 번, 여기 일곱 번, 그 다음에 얘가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 18, 19, 내 집안 자리입니다. 19번, 얘가 20번, 20번까지 일단은 치는 모양이 보입니다. 자, 맞다면 1번, 틀리다 2번 칩시다. 오늘 일단은 선물로는 20번 진입이 일어났습니다. 손절이 한 번이라도 있었다 하신 분 22번, 대장에 손절 거 없이 다 먹을 수 있다 77번 칩시다. 목표대로 나갔습니다. 손절이 없답니다. 대장이 손절이 없다. 오늘 매수는 손절이 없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연휴 지나서 저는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언제나 초심 잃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객관적인 판단하에 저는 최선을 다해 보렵니다. 여러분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추석 지나고 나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마 10월 달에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